김고은, 손흥민, 황당, 열애설, 발단은 장희령, 비공개 에스엔에스. 배우 김고은, 삼십일과 축구선수 손흥민, 삼십의 열애설이 단순 해프닝으로 일단락됐다. 럽스타그램 의혹을 받은 비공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의 주인이 배우 장희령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다. 김고은 역시 사실무근이라고 공식 입장을 내놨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고은과 손흥민의 열애설이 제기됐다. 손흥민으로 추측되는 비공개 에스엔에스 계정이 김고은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고 서로 맞팔로우를 하고 있었다는 게 열애설의 근거로 제시됐다. 이를 토대로 두 사람의 열애설이 일파만파 확산됐지만 이는 루머로 확인됐다. 해당 비공개 계정이 손흥민이 아닌 장희령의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다. 이십 일 장희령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제 비공개 계정이다. 해킹 시도하지 말아달라는 글과 함께 일부 누리꾼들이 손흥민의 것이라고 추측한 비공개 에스엔에스 계정을 캡처한 사진을 게재했다. 김고은 소속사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도 손흥민 선수와 열애설은 사실무근이라며 두 사람은 일면식도 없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응원할 뿐이라고 밝혔다. 한편 김고은은 이십일 일 개봉하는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를 다룬 윤제균 감독의 영화 영웅으로 관객들과 만난다. 손흥민은 카타르 월드컵을 십육 강 진출로 마무리한 후 소속팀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으로 복귀했다.